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법사 오리아나 스웨인 reroll deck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설은 케이틀린이나 트페를 추천드립니다. 5레벨 덱 구성입니다. 마법사랑 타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스웨인이 버텨주면서 오리아나가 스웨인한테 쉴드를 씌워주고 딜을 해주는 조합입니다. 6레벨에는 펜 넣어주는 게 시너지는 가장 깔끔합니다. 근데 6레벨에는 잘 찾을 수가 없어서 상황에 맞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법사 상징이나 심장이 하나 있으면은 6마법사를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첫 번째로 생각해 주셔야 될 시너지가 마법사이고요. 다음으로 타곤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7레벨에는 다시 이런 식으로 쉔을 넣어주면 시너지가 깔끔해지고요. 8레벨, 9레벨에도 마찬가지로 마법사를 우선으로 넣어주시면서 남은 시너지들 켜주시면 됩니다. 9레벨에 이런 식으로 최종적으로 8마법사를 하실 수도 있고 타곤에다가 value를 섞어주실 수도 있고요. 상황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5코스트 추천 챔피언은 갱플랭크, 하이머딩거, 사이온, 아트록스 요 4마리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오리아나와 스웨인 아이템을 먼저 만들어주시면 좋은데 오리아나한테 아이템은 쇼진과 내셔 2개를 주면 좋습니다. 쇼진은 평타를 칠 때마다 마나를 더 얻게 되는데 내셔로 궁을 한번 쓰게 된 다음에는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서 쇼진과 내셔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웨인 아이템은 방템을 주시면 좋은데 원탱이기 때문에 가고일 하나 주시면 좋고요. 체력이 많아서 피바라기로 한번 버텨주시면 좋고 거결로 스탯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아니더라도 가고일 2개를 주셔도 좋고 검불조끼나 구원, 워모그 같은 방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웨인과 오리아나가 풀템이 됐다면 다음으로는 타릭한테 태불망이나 이온 충격기, 구원 이런거 넣어주셔도 되고 이온 충격기가 없다면 뭐 소라카한테 세팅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실코템 넣어주시면 됩니다. 실코템은 뭐 블루나 거학, 데캡 이런 거 후반에 완제품으로 먹어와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 그냥 오리아나랑 스웨인 꽤 잘 나온다 싶으면은 100개로 가주셔도 됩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최대한 돈을 모으면서 오리아나랑 스웨인만 모아주시고요. 3-1라운드에 4레벨인 상태로 reroll을 돌려서 오리아나랑 스웨인 최대한 찾아줍니다. 이때 체력이 많다면 그냥 50킵을 해주시면 되고 체력이 많이 없으면 33원까지 쓰셔서 오리아나를 최대한 찾아서 빠르게 삼성작을 한 다음에 체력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리아나가 삼성작이 되었다면 6레벨로 넘어가서 스웨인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소라카가 잘 나온다면 같이 찍어주시면 되고요. 스웨인 삼성작이 됐을 때 소라카가 많이 없다면 소라카는 포기해주시고 7레벨, 8레벨 천천히 돈 모으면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웨인은 1열 중앙에 두시고 그 밑에 타릭이랑 쉔을 세워둡니다. 그리고 오리아나는 가장 구석에 두시면 되고요. 실코는 반대편에 세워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트페 전설인 판도라의 상자나 케이틀린 전설인 별들의 탄생이나 스웨인 전용 증강인 악의 불길이나 마법사 상징이나 심장 무조건 좋고요. 마나샘, 회복의 구나 전염, 보석 연꽃, 먼 친구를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차원문은 LM 마운트가 걸렸습니다. 아이템은 조개가 나왔습니다. 후반에 집어주셔야 될 기물은 그냥 마법사 챔피언들만 집어주시면 됩니다. 자, 골드 증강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별들의 탄생 바로 골라주고요. 스웨인까지 나왔습니다. 가장 좋은 상황이죠. 오리아나 스웨인 리롤덱 하기에. 오리아나까지 사주고요. 이러면은 벌써 오리아나 5마리에 스웨인 3마리입니다. 자, 이제 아이템을 좀 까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갑옷 고르면서 앞라인 가고일 하나 쓰고요. 목궁 하나 먹으면서 오리아나 내셔주고요. 나머지 하나는 아꼈다가 깔게요. 그리고 이 별들의 탄생 증강은 2-1라운드에 이제 챔피언 안 사더라도 우리가 살 때까지 계속해서 기회는 주어집니다. 그리고 별들의 탄생 증강에서 6골드까지 주기 때문에 돈도 많이 모으면서 갈 수가 있고요. 오리아나 벌써 6마리고요. 오리아나는 이렇게 궁을 쓸 때마다 체력이 가장 적은 아군한테 쉴드를 씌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평타는 강화돼서 나갑니다. 쉴드 준 다음에 이제 평타, 강화 평타, 이렐리아 잡아주고요. 2연승 중이라서 아이템 한번 까도 좋을 것 같아요. 상대가 조금 세 보인다면 아이템을 까서 방파자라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단은 벨트 고를게요. 벨트를 그냥 내셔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기니까. 우리가 질 거였으면 이제 방파자를 만들었는데 이겼으니까 아이템 아끼면서 내셔각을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연운을 먹어오는 것도 좋아요. 쇼진의 재료기 때문에. 이게 다른 AP 딜러는 블루를 많이 쓰는데 오리아나한테 쇼진이 좋은 이유는 저거 내셔의 이빨, 저거 때문에 공속이 빨라서 쇼진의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리아나는 이제 광역딜이 아니라서 한 마리만 잡아서 쓰기 때문에 블루를 최대한 못 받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쇼진이 좋아요. 그래도 꽤 많이 잡아주고 있고요. 저거 레넥톤까지만 딱 잡아줄 것 같습니다. 요러면은 이거 조금만 잘 싸웠으면 이겼을 뻔 하겠네요. 상대는 데마시아인데 이긴 것 같아요. 자, 이겨줍니다. 4레벨인 상태로 여기서 reroll을 이제 돌려주는데 파일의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그냥 50킵을 해주셔도 되고요. 33원까지 돌려주셔도 됩니다. 체력에 따라서 달라요. 우리는 체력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그냥 50원 유지하면서 갈 것 같습니다. 소라카는 챙겨주고요. 오리아나 스웨인 사주면서 돌려보겠습니다. 오리아나가 7마리고요. 벨코즈 나왔으니까 사마법사 해주고요. 말자랑 스웨인 붙여주고요. 소라카까지 붙여주고요. 이러면은 40원까지 돌려줍니다. 5레벨에는 소라카가 들어가면 됩니다. 아이템은 이제 조개는 스웨인한테 피바라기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가고일 2개 주셔도 좋습니다. 오리아나한테는 쇼진에다가 내셔의 이빨 딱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증강은 실버가 나왔는데 마법사 심장 너무 좋습니다. 바로 먹어줄게요. 자, 이러면 일단 벨코즈 빼고 오리아나를 한 마리 더 올리겠습니다. 40원까지만 돌려볼게요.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그리고 삼성작은 일단 오리아나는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요. 스웨인이 잘 나오면 이제 스웨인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고, 소라카도 잘 나온다면 소라카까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리아나 덱이 있다가 이제 불안당도 꽤 잘 잡습니다. 오리아나가 저거 단일 타겟이 좋아가지고 한 방에 잡아줄 수 있어요. 불안당 챔피언들. 오리아나 삼성작이 됐고요. 자, 이번 판은 2-1라운드부터 거의 점집판이었기 때문에 일단 순방은 무조건 했습니다. 1등까지도 노려볼만 하겠네요. 마법사 심장까지 먹어놔서 이거는 진짜 8레벨, 9레벨까지 밀어줄 수 있습니다. 템이 좀 들어가야 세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궁 쓰고 카사딘 잡고요. 궁 쓰고 벨코즈, 말자를 잡았네요. 방금 데미지가 900 정도 뜨면서 풀피 말자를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쇼진이나 내셔 하나만 더 들어가면은 이제부터 오리아나가 확실하게 자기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오리아나한테 쇼진 주고요. 자, 이제는 돈 쭉 모아서 6레벨에서 스웨인만 삼성 찍고 천천히 또 돈 모으면서 7레벨, 8레벨 가면 됩니다. 오리아나 평타 2대 치고 궁극기 써주고 레넥톤 3분의 1피 정도 깎고요. 두 번째 궁부터는 굉장히 빨리 씁니다. 내셔 덕분에. 오리아나 궁 쓰고 한 방에 잡고 평타 빨리 때린 다음에 보내주고요. 이게 첫 궁만 쓰게 되면은 내셔 때문에, 그리고 쇼진이랑 효율이 좋아서 궁을 바로 써가지고 내셔를 계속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첩이 되지는 않지만 궁을 바로바로 쓸 수 있어요. 앞라인 죽을랑 말랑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오리아나가 쉴드를 씌워주고 소라카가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궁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스웨인 삼성작 하고 넘어갈게요. 스웨인 삼성 되면은 4스테이지도 전승 가능합니다.
온 세상이 암흑에 장식당해도
스웨인 삼성도 빠르게 나와줬고요.
건재하리라.
책략가 켜줄게요. 내셔의 이빨 만들어주고 스웨인한테 피바라기 만들어주면 되죠. 자, 이거는 이제 절대 안 집니다. 4스테이지는. 상대가 스웨인 이제 삼성 뚫을 힘도 없고 오리아나가 이제 쉴드를 계속 주기 때문에 절대 안 뚫려요. 오, 마법사 문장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하나 더 먹어줄게요. 스웨인 주는 거는 좀 아쉽네요. 자, 이러면은 레벨업하고 벨코즈 올리면서 용마법사 가겠습니다. 마법사 상징은 소라카한테 줄게요. 자, 배치는 최대한 오리아나 혼자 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웨인이 혼자서 먼저 맞은 다음에 체력이 깎여야지 오리아나가 쉴드를 줄 수 있고요. 도장은 미포한테 넣어둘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 연약한 챔피언들이 체력이 깎이면은 저기다가 쉴드를 써서 뭐 안 좋은 상황이 나올 때도 있긴 합니다. 배치는 그냥 이렇게 가면 되고요. 자, 타릭이 나왔습니다. 좋아요. 타곤을 받을 수 있어서 스웨인이랑 오리아나가 좀 더 잘 버티게 해줄 수 있습니다. 벨베스가 데마시아 학살자네요. 단일 타겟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긴 한데 방어력이 너무 낮죠. 한 마리씩 찍어주면서 잡아줍니다. 아이템은 우리가 연운 하나가 있는데, 자, 이러면 벨트 먹고 스웨인 3방템 만들어주겠습니다. 소라카는 웬만해서는 안 찍을 것 같긴 한데 잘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은 집어주고요. 자, 이거 도장을 타릭한테 옮겨주겠습니다. 구원은 만들어줍니다. 근데 세주아니를 우리 오리아나가 때려주고 있고요. 궁극기 두 번째, 세 번째 궁. 진짜 바로바로 쓰죠. 네 번째 궁 들어가고요. 자, 닐라 이성도 잡아줍니다. 불안당이 있었기 때문에 배치는 이런 식으로 피해줍니다. 자, 우리 오리아나가 그레이브즈 한 대 딱 때리면은 이제 불안당 빠지고요. 자, 오리아나 두 번째 궁, 오리아나 세 번째 궁, 키아나 한 방에 잡고요. 상대 카타리나도 삼성이네요. 자, 오리아나가 궁만 쓴다면은 다 한 방에 잡아줄 수 있습니다. 궁을 진짜 계속해서 쓰고 있죠. 11,000딜 넣었고요. 원래 마법사 덱은 이제 한 명이서는 캐리가 잘 안됩니다. 실코 덱도 그렇고 뭐 아리 덱도 그렇고 뭐 벨코즈 덱도 다 마찬가지죠. 오리아나도 마찬가지로 오리아나가 이렇게 초중반에 힘 써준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뭐 아리나 실코 요런 애들이 같이 캐리해줘야 됩니다. 일단 8레벨 찍어주고요. 딩거가 나왔으니까 원래는 잘 안 쓰는데 지금 타이밍에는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치감도 없고 마적각도 없죠. 인기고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감세 모드로 하나 해주겠습니다.
파괴되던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실코가 나왔고요. 팔마법사 들어갑니다. 딩거 때문에 이제 펜 자리는 당장에는 없겠네요. 곡궁을 골라오면서 내셔의 이빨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잠시만요. 모데카이저가 오리아나 쪽으로 기어내려왔는데 오리아나 체력이 떨어지면 쉴드를 자기한테 씁니다. 모데카이저 잡았고요. 한 방에 잡아버리네요.
자비로운 편이죠.
기계폭풍 해주고요. 타릭 페어입니다. 골디네이터까지 해줄게요. 두 번째 궁부터는 또 빠르죠. 자, 이제 세 번째 궁 피오라 타겟팅하고 있고요. 어느새 다 잡아줬습니다. 원래 하이머딩거를 안 쓰면은 아펠리오스로 타군수를 늘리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는 9레벨 가면은 이제 펜 올려서 지원자랑 요새 받아주면 이제 조합은 끝날 것 같고요. 팔마법사를 하면 좋은 게 이제 팔마법 할 때 이제 1, 2코 챔피언 쓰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 우리는 오리아나 1, 2코가 이제 캐리기 때문에 훨씬 더 좋습니다.
확실히 쇼네네라서 두 번째 궁극턴은 진짜 빠릅니다. 자, 이러면 방파자 가져옵니다. 타릭 이성작 해주고요. 실코한테 일단은 템 넣어주겠습니다. 배치는 불안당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불안당 배치해주겠습니다. 학살자 퀸 삼성이고요. 학살자 상대로 스웨인이 버텼습니다. 네, 이러면은 이겨주고요. 피오라 모데카이저 쪽을 만났네요. 오리아나 쉴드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스웨인한테 안 들어가고 말자한테 들어가 버려가지고 스웨인이 죽어버렸습니다. 오리아나가 먼저 타겟팅 돼가지고 이거는 진 것 같네요. 배치가 좀 아쉬웠고요. 이제 용가리 잡고 난 다음에 9레벨 가면 될 것 같아요. 9레벨 가서 쉔이나 아펠리오스 올려주고 알이 나오면은 이제 벨베스나 벨코즈 빼주고요. 9레벨 찍어주고요. 쉔 나왔으니까 일단 올려줍니다.
난 자비로운 편이죠.
실코 일단은 찍을게요.
좀 무례한 거 아니냐고?
하이머딩거 이성작 됐고요.
세상을 구할 일이 있어서 그래.
아리가 나왔습니다. 말자를 버릴게요. 아리아리 나왔네요. 다음 턴에 이성작 해주겠습니다. 아이템은 쇼진 먹으면서 실코 마지막 템까지 넣어줍니다. 불안당 만났고요. 오리아나가 카타리나 불안당 뺐고요. 카타리나 한 방에 잡았습니다. 후반 갈수록 이제 챔피언들이 많이 늘어나면은 오리아나 힘이 좀 빠지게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아리가 광역딜로 쓸어줄 수 있고요. 실코도 광역딜이죠. 배치는 우리 오리아나가 최대한 닐라랑 멀어지면 좋습니다. 첫 궁에 반피가 까였고요. 오리아나 두 번째 궁에 자르반 잡았고요. 세 번째 궁에 세주아니 때려주고 있습니다. 잡았고요. 이러면 보내줍니다. 자, 이거 실코 아이템을 아리한테 넘겨줄게요. 아리가 캐리일 때는 사실 저거 딩거 자리에 아이오니아를 받아도 됩니다. 불안당 배치 일단은 해줄게요. 상대가 뒤로 다 빼기는 했는데 오리아나 첫 궁이 이제 에코한테 들어갔고요. 불안당이 빠졌습니다.
아리 궁에 어느 정도 정리되고요. 스웨인이 안 죽어서 일단은 이겨줍니다. 그냥 비싼 거 대천사 먹을게요. 남은 거 이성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떴네요. 이거 상대가 맨 뒤로 빼놨기 때문에 우리도 그냥 마지막에 다시 뒤로 다 뺄게요. 마지막 전투 한번 보겠습니다. 오리아나가 에코부터 아리 세 번째 궁 들어가면서 보내줍니다. GG. 지금까지 오리아나 스웨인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